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공이사 평택 책을 택하다 청소년 부문 올해의 책 나혜림 작가의 장편소설 클로버입니다. 중학생 정희는 할머니와 함께 사는 기초생활 수급자입니다. 어느 날 검은 고양이 모습을 한 악마 헬렐이 찾아왔습니다. 자신의 휴가 일주일을 정인의 집에서 지내고 그 대가로 세계는 평화로워지며 그동안은 악마가 정인의 편이 됩니다. 정인은 잠시 고민 후 그 계약을 성립합니다. 아르바이트를 하러 가는 정인은 가게 사장님이 자신의 잘못을 정인의 잘못으로 몰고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정인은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고 헬렐과도 갈등을 겪으며 방황을 하게 됩니다. 악마의 유혹으로 자신의 상상이 다 이루어지는 곳에서도 여전히 갈등합니다. 과연 정인은 헬렐의 유혹을 떨쳐낼 수 있을까요? 책을 읽다 보면 만약에 라는 단어가 자주 나옵니다. 이 단어로 하는 상상들, 그리고 그 상상 속에서 할 수 있는 선택들이 있습니다. 과연 정인이 옳은 선택을 한 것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살면서 겪어야 하는 수많은 유혹의 순간과 선택의 기로에서 어떤 결정을 할지 항상 신중하게 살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